안녕하세요, 홀릭입니다. 저는 지금 한국에 나와 있어요. 코로나를 벗어나서 지금 한국에 와서 자가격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자가격리를 제가 어떻게 즐겁게 하고 있는지 그 슬기로운 자가격리 생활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좀 부시시하죠? 일단 양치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. 사실 여기서 지내면서 제일 편한 건 단수 걱정 안 하죠? 단전 걱정 안 하죠? 이런 건 정말 편한 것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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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? 저놈 참. 네, 이렇게 자가격리 생활을 하면서 불편한 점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데도 못 나가고 여기 갇혀 있다는 거? 답답한 거 말고는 그렇게 불편한 점은 그렇게 없어요. 그래도 이렇게 확실하게 제 건강이, 그래도 확실하게 제가 건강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그 다음에 다시 사회에 나가는 게 아무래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아무래도 그래야지 코로나가 빨리 극복되지 않을까요? 아우, 아침엔 모닝커피죠. 오늘도 양치질도 했고 지금 커피도 한잔 마셨으니까 지금부터 장장 몇 시간 동안 이제 좀 쉬어야 되겠네요. 쉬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어요. 아휴. 오, 팝콘, 팝콘, 팝콘.
즐거움에 끝이 없다. TVN.
드디어 밤이 됐어요. 밤이 되면 이 집에선 정말 이상한 일들이 벌어져요. 보여드릴게요. 어휴, 씨. 어휴. 보셨어요? 다음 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 집에서 혼자 지내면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, 이 양말이 매번 없어진다는 거예요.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보셨어요? 매번 이런 식으로 없어져요. 도대체 어디 간 거야? 어떠셨나요? 오늘 제 영상이 즐거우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너도 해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려요. <laughs>